네, 이번 시간에는 4단원 프로세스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로세스는 어떻게 생성되는 걸까요? 부모 프로세스는 자식 프로세스를 생성하게 됩니다. 이때 자식 프로세스는 새로운 주소 공간을 차지하지 않고 부모와 주소 공간을 공유합니다. 나중에 자식 프로세스가 변화한 부분만 복사하게 되는데 이를 copy on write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식 프로세스가 부모 프로세스의 PCB를 통째로 복사해 오기 때문에 PCB 내의 PC, 레지스터 전부 부모와 동일하게 됩니다. 또한 자식 프로세스가 죽은 이후에 부모 프로세스가 죽게 됩니다. 다음으로 프로세스와 관련된 system call 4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fork 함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fork 함수는 자식 프로세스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이때 부모를 그대로 복사해 주는데요. 이 코드에서 pid equal fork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기억해야 할 부분은 부모의 PID는 0이 넘고 자식의 PID는 0이라는 점입니다. 즉, fork 함수의 return value가 0 이상일, 0이 초과될 때는 부모를 나타내고 return value가 0일 때는 자식이라는 점입니다. 이렇게 fork 함수의 return value로 자식과 부모를 구분한다는 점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보통 CPU를 먼저 얻은 프로세스가 먼저 출력이 되는데 이 코드에서는 자식 부모 순으로 출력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exec 함수입니다. 이는 자식이 부모와 다른 새로운 프로그램을 메모리에 올리는 과정입니다. 화면의 코드를 보시면 exec lp 문장을 통해 date 명령어가 새롭게 실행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wait 함수입니다. 이는 부모 프로세스가 자식이 종료될 때까지 blocked 상태가 되게 하며 자식이 완료되었을 때 ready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exit 함수입니다. 이는 부모 프로세스가 자식을 종료시키는 기능을 하는데요. 정상적인 자발적인 종료는 wait 함수가 선행되며 마지막 명령어 instruction이 수행되면 운영체제에게 exit 함수를 이용해 알리게 됩니다. 이후 자식이 가지고 있던 자원을 자발적으로 반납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비자발적으로 종료하는 경우인데요. 강제적인 종료입니다. 이때 자식이 필요 없어지거나 무리한 자원 요구를 하는 경우에 부모가 자식을 abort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가 키보드 입력을 통해 프로세스를 죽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볼 개념은 IPC입니다. Inter-Process Communication인데요. 단어 그대로 프로세스 간 소통을 의미합니다. 두 가지 방안이 가능한데 첫 번째는 메시지를 보내는 message passing 방식이고 직접적으로 전달하거나 간접적으로 포트를 이용해 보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메모리를 공유하는 것입니다. thread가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4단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문제인데요. 포크를 통해 자식 프로세스 생성 시 자식의 코드에도 포크가 포함되어 있는데 포크가 무한히 반복되지 않는 이유는 자식 프로세스가 부모 프로세스의 어떤 문맥을 복사하는지 묻고 있는데 이는 자식이 부모 프로세스의 PC를 복사해오기 때문에 포크 이후의 문장만 실행하게 됩니다. 따라서 포크가 무한히 반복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2011년에는 CPU는 다음번에 수행할 instruction의 메모리 주소를 어떻게 아는지 묻고 있는데 이 역시 프로그램 카운터가 이 정보를 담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2009년 문제입니다. 포크를 통해 복제 생성된 프로세스가 부모 프로세스와 구분되는 코드를 수행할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인지 묻고 있는데요. 아까 개념 설명 때 설명했듯이 포크의 결과, 즉 return value는 부모, 자식 프로세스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3번 포크 결과 별개의 return value를 할당받기 때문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는 2005년에도 출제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자식 프로세스가 출력하는 숫자를 모두 쓰는 유형인데요. 이 문제는 해마다 나왔으니까 반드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2019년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자식 프로세스는 포크가 된 이후에 생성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print 1은 아직 포크 전이므로 출력할 수 없고 두 번째 문장 fork return value가 양수이므로 이는 부모에 해당되니까 출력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else를 만족하게 되는데요. 이때 exec 해서 echo 3을 완전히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프로세스로 실행 프로그램으로 <laughs> 실행되기 때문에 3만 출력하고 4는 완전히 나가버린 것이기 때문에 출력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답은 3번이 됩니다. 재작년 문제를 보겠습니다. 같은 이유로 포크 전이어서 1은 출력이 되지 않고 2번 if 조건문을 만족하는데 이때 2를 출력하게 됩니다. 그리고 else니까 부모에 해당되므로 만족하지 않고 exec을 통해 echo 4를 출력한 뒤에 새로운 프로그램 echo로 기존 걸 덮어 씌웠기 때문에 5는 출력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답은 2와 4입니다. 3년 전에도 역시 이 문제가 나왔는데요. 같은 이유로 1이 출력이 되지 않고 또 포크가 양수이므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Else에서 자식이 조건을 만족하게 되는데 에코 3을 통해 새로운 프로세스로 나가게 되고 4는 출력이 되지 않습니다. 2014년에도 나왔는데요. 역시 매번 같은 이유죠. 1은 출력이 안 되고 그리고 포크가 0일 때 자식을 만족하니까 2가 출력이 되고 else니까 부모 프로세서에게만 해당되니까 안 되고 그리고 4가 출력이 됩니다. 다음으로 2012년에는 이전 문제와는 달리 부모 프로세스가 출력하는 숫자를 쓰라고 나와 있습니다. 부모 프로세스는 포크가 되기 전에도 있으니까 1이 출력이 되겠죠. 그리고 포크가 0 있는 거는 자식이니까 패스하고 else에서 exec 3을 통해 부모 프로세스가 에코 3으로 변경이 되는 것이므로 이제 다음 문장은 버려지겠죠. 그래서 1과 3을 출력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2011년 문제는 출력되는 모든 값을 다 쓰는 것입니다. 자식과 부모 가리지 않고요. 보시면 첫 번째 문장에서 프린트 1을 출력합니다. 그리고 포크가 되기 전에 exec을 되는데 이건 부모에게만, 그러니까 오리지널 프로세스에게만 해당되는데 그 자리에 에코 2를 하게 되는 것이므로 다음 거는 고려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답은 1과 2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역시 비슷한 유형인데요. 이유까지 쓰는 게 그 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식 프로세스가 출력하는 숫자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네, 너무 많이 말해서 그런데 네, 포크가 되기 전이니까 1이 안 되고 fork return value가 0이니까 이 조건을 만족하겠죠. 그래서 조건문 첫 번째 statement 2를 출력하고 exec을 통해 3으로 빠져나갑니다. 따라서 뒤 문장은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18번에서 2를 출력하지 못하는 이유를 고른다면 부모 프로세스의 PC를 복사했기 때문에 바로 이 그 fork가 수행된 이후부터 instruction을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프린트가 수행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거는 전 문제와 동일한 유형입니다. 자식 프로세스가 출력하는 숫자를 쓰는 건데 1은 당연히 안 되겠죠. 그리고 fork 이후로 이제 자식이 수행할 수 있는데 일단 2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exec을 통해 echo 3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4는 출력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답은 2와 3이 되겠습니다. 자식 프로세스가 4를 출력하지 못하는 이유는 다른 프로그램을 address space에 덮었었기 때문인데 이는 exec을 하면서 echo 3을 바로 이 주소 공간에 덮어 씌웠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작년에 나왔던 킬러 문제인데요. 저번 tutoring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작년에 교수님께서 신유형을 많이 내셨는데 그중 하나입니다. 문제를 보자면 포크 시 자식 프로세스가 부모 프로세스의 주소 공간을 곧바로 카피하지 않고 일단 공유하고 있다가 부모가 다른 내용으로 주소 공간이 내용이 변경될 때 해당 부분을 카피하는 방법은 앞서 말씀드렸지만 copy on write입니다. 내용이 바뀔 때 복사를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마지막 문제인데요. Inter-process communication 방식 두 가지를 쓰는 문제입니다. 답은 message passing, 직접 간접 방법이 있고 그리고 shared memory, 예를 들어 thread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3단원 그리고 4단원 2주차 튜터링 영상을 모두 마쳤습니다. 다음 주에는 5단원, 6단원을 튜터링 진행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